율무?
응. 이건 먹겠다.
응. <laughs>
율무 이거.
율무만 골라 먹고.
이걸 뭐.
그래, 율무 좋아. 성조숙증에도 좋아. 얘도 우리 닮았나? 나는 배고픔을 잘 모르고, 응?
왜?
한참 지나야.
음식 봐야 배고픈?
응. 응. 아이고.
아, 안 돼.
응. 엄마 괜찮아. 이거 씻었어, 엄마가. 깨끗하게. 너무 가까운가? 나는 밥도 먹고 고기도 먹고. 응? 어, 고기도 먹고. 응. 응. 손은 여기다 닦아. 그렇지. 이쁘네. 잘 먹으니까.
이 정도는 움직이고 해야 이렇게 먹는구나.
먹는구나. 수영 두 탕에
응.
1시간 방방방방 뛰고
계곡까지 걸어갔다가 놀이터에서 놀고.
계곡 갔다 오고. 이 정도는 해야 이렇게, 그 정도는 해야 이렇게 먹는.
이때 애들이 하루에 9km에서 10km를 걸어야 걸을 수 있는 체력이 있대. 매일.
근데 또 그렇게 걷지는 않잖아. 걸으라고 하면 안 하라고 그러고.
그 정도의 그 활동량.
배터리. 살아있는 배터리지 뭐.
다니 먹으면 아빠 먹을 거야, 엄마.
다니 다 먹으면 엄마 아빠 먹을게.
응.
그리고 다니 잘 먹으니까 스트로베리 케이크도 줘야겠어요.
응.
그쵸? 응? 다나 밥은 안 먹어? 밥 엄마가 찝어줄까 이렇게? 응. 고기? 응. 콕 집어봐.
어잉?
응? 뭐 방구야?
어, 방금 꼈어.
이건 눌러봐. 응?
귀여워가지고.
이건 눌러봐. 응?
뭐? <laughs>
이건 눌러봐, 이거. 응?
뭐? 응.
아니.
엄마 감자를 많이 할 걸 그랬구나.
아니, 감자 줘.
감자는 이게 단데 나는.
꼭 없는 거 찾아, 귀신같이.
감자 없는데?
감자 이거 엄마가 큰 거 하나 한 건데. 어? 밥을 먹어야지, 밥을. 감자만 먹으니까 감자만 없잖아. <laughs> 응? 그치? 다은아, 고기도 먹고 밥도 같이 먹어야지. 응?
아니, 감자 줘. 많이 줘.
어떡하지? 엄마 감자 내일 또 해줄게.
밥하고 고기 먹고.
아니야.
어? 밥하고 우선 고기부터 다 먹자. 응?
응. 응.
응?
많이 감자 줘.
어쩌냐?
다나 그거 먹고 모자르면은 부족하면은 감자 또 하자.
먹었어, 이거.
이거 다 먹고 고기도 있고.
많은데 아직? 많이 남았잖아.
응?
응. 응, 안
응.
아니.
응?
응? 다은이 뭐?
까먹었어?
다 감자 줘.
어, 감자 거기 있잖아.
응.
엄마 또 볶아줄게. 볶아주면 안 먹어.
지금 하면 안 먹어.
응.
이건 뭐야? 이건 까망색 뭐야?
이거 연기 같은데?
응?
응?
방구?
어, 이거 굴뚝이야, 굴뚝. 굴뚝에서 연기가 폴폴폴 나는 거야.
응, 응. 까졌나 봐.
응?
까졌, 응, 응, 응,
까졌다고? 이거 집이야, 집. 야채들이 사는 집이야.
응.
음.
이건 뭐, 파프리카야?
요리하나 봐. 오, 그거는 파프리카 집인가 봐.
응,
음. 응? Green pepper.
응,
Green pepper. 음. 이건 파인애플.
응. 이건 뭐야?
음. 이거는 eggplant인가?
응.
달.
달 모양이네, 그치? 어? Eggplant 닮았네.
이건 뭐야?
이거 풍선.
풍선. 응,
음. 어, 토마토가 배 타고 가네. 어?
응.
그치? 자,
단 감자도.
감자 지금 볶고 다니 먹을 거야?
응, 응, 응.
좀 이따 케이크 안 먹고? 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볶아볼게. 자, 이거 먹고 있어.